그리 가셔도 돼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라이브야?
라이브예요. 안녕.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무슨 인사를 하고 있어.
여기 지금 몇 시야? 몇 시야 여기 지금? 한국? 한국 12시 넘었어? 아, 한국 12시 넘었구나. 안녕하세요. 저희 두 번째 방인데 지금 밤이죠? 너무 늦었죠? 저희 새롭게 또 방을 잡았어요. 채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막 짐을 옮기고 있는데 그 전에도 집 좀 보여드리려고요. 자, 여기가 거실이에요. 오, 너무 예쁘죠? 거실. 제가 쭉 가볼게요. 7시. 자. 이렇게 집에서 쫙 보여요. 보이시죠? 바로 이렇게 집의 느낌이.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그렇죠! 나는 변정수다! 보셔야 돼요. 여기가 방인데요. 이 방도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짠! 자, 들어가게 되면 집에 어쩜 이렇게 이쁘게 해놨어? <gasps> 너무 이쁘죠? 제가 유튜브 하느라고 이번에 밀라노 온 김에 그냥 전체 한번 쫙 보여줄까 생각 중이에요. 여기도 이렇게. 저희가 5명이 있거든요. 5명? 네. 5명이 있으니까 이렇게 호텔을 하려다 보니까 금액이 너무 세지더라고요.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제가 집을 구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Hello. 너무 예쁘죠? 오. 정말 집의 이미지가 완전 달라요. 제가 라이브를 지금 한 몇 번 안 해봐가지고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그냥 하여튼 지금부터는 막 해볼게요. 짐이 엄청 많아요. 끝내줘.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 부엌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완전 뭐냐, 영화 나올 것 같은.
정말? 어때요, 채원이?
짱 좋아요.
짱 좋죠? 여기 보면은 그릇장도 따로 있어요. 완전, 오. 여긴 약간 창살이 있긴 있지만, 이 창살을 통해서
혹시 이게 뭐예요? 아, 여기.
오늘 여기 토요일이고요. 오늘 그 플리 마켓이 있다고 해서 플리 마켓을 갈까 하거든요. 네. 제가 거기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게 많이 있으니까. 우선은 짐을 풀고, 그리고, 다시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여왕의 교실이요? 아, 그게 언제적 여왕의 교실이야. <laughs> 아, 약간 끊기지 않아요? 그죠? 약간 끊기죠? 10년 전에 언니랑 정미 언니한테 인사드렸어요. 오, 저 나이가 꽤 있습니다. 옷장 털어달라고? 네. 옷장도 털고 제가 선물도 드리려고요. 유튜브 통해서 제가 신고 있는 요 신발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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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Giveaway.
제가 이거.
그거 이름이 giveaway야.
Giveaway? 오, 이 신발 이름이? 그러면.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선물
Giveaway. 아, giveaway. 오케이. 알았어요. 그것도 하고 이것도.